비트코인 급락으로 근심 걱정이 많으십니까? 그런데 말이죠. 이천이십삼 년도 추수감사절 이후의 시장과 매우 유사하다라는 거죠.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 추수감사절 이후의 시장 움직임 속에 지금 우리의 매매에 대한 답이 들어 있습니다. 어떤 움직임이 있는지 오늘 영상을 통해서 이야기 나눠보죠. 리플 갑니다. 지금의 급락으로 거의 멘붕 오셨죠? 다 마찬가지입니다. 거의 다 백케이에 지금 다 잡아놨어요. 여기 매물대가 어마무시하게 지금 잡혀있는 상황입니다. 혹시 내가 여기에 와 있다라고 하면 오늘 영상 잘 클릭하셨습니다. 왜? 이천이십이 년도와 이천이십삼 년도 추수감사절 이후의 모양새를 보니까 지금과 너무 유사하다라는 거죠. 추수감사절 얼마 전에 끝났습니다. 지금 이천이십오 년도 같은 패턴으로 가준다라고 하면 오늘 영상에 말씀드린 모든 것들이 정답이 될 거예요. 그것을 오늘 하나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즉 미래의 답안지를 보고 여러분들이 매매를 해서 지금의 손실을 다 메꿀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제 영상은 이야기 드렸지만 단순하게 정보만 가지는 게 아니에요. 자, 리플가의 매매법 buy and sell 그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다른 거 아닙니다. 어제 급락, 폭락, 엔캐리로 폭락했다고 나중에 우리가 알았지, 이 자리에서 어제 아침 일찍 저녁 아홉 시부터 급락을 했던 이 자리 못 잡아내신 분들이 대부분이에요. 하지만 저 리플가 잡아냈습니다. 그거에 대한 팩트 체크 영상까지 전부 다 여러분들과 공유할 겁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이 매매법이 있으면 고점과 저점을 잡아내는 건 뭐다? 시간 문제다. 자, 이 매매법은 요렇게 좀 파일 에디터 눌러봅시다. 리플가의 이 매매법 그대로 컨트롤 C 컨트롤 갖다 V 해가지고 여러분들의 파일 에디터에 갖다 붙이면 어떻게 된다? 요 모양새가 그대로 나온다. 그래서 sell 버튼은 하락, buy 버튼은 상승, 보이시죠? 그대로 잡아서 따라하시면 구십 퍼센트 이상에 가까운 승률이 오 년간 아무 문제 없이 나왔어요. 아무 문제 없이. 누가 그러더라고요. 이거 장난친 거 아니에요? 자, 보세요. 보이시죠? 여기 들어가줘야지만 화면이 나옵니다. 손실 보신 분들, 수익 내셔야 될 분들 어떻게 하셨냐? 요거 제가 영상 후반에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일상이 너무 바빠, 급해, 빨리 받아보실 분들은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팝업창 보이실 겁니다. 리플가 주소창 클릭하셔서 신청하시면 빠르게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도대체 지금의 이천이십오 년도 Thanksgiving 추수감사절 이후의 움직임, 이천이십이 년도와 이천이십삼 년도의 움직임을 보며 그 정답을 찾아보도록 하죠. 들어가 보시죠.
역사는 반복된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런데 참 아이러니하게도요, 시간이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그 역사가 더욱더 빠르게 반복됨을 알 수가 있다라는 거죠. 지금의 십일월 엄청난 급락이 나오고 있고 이로 인해 사람들은 거의 패닉 상태에 빠져 있습니다. 도대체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우리가 계속 지켜오려고 했었던 구십 케이도 무너지고 최근에 팔십 케이까지 무너지면서 끝나는 거 아닌가라는 걱정까지 계속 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결국엔 팔십칠 케이를 회복을 해서 현재 겨우겨우 지켜내고 있는데 여기서 아주 재미있는 얘기를 한번 할 수 있는 거예요. 뭐냐 하면 지금 이천이십오 년도 십일월 달에 이러한 모습들이 말이죠. 과연 완벽한 폭락을 만들어냈던 정말 생각하기도 싫은 이천이십이 년과 너무나 똑같다라는 거예요. 사실 냉정하게 얘기하면 이천이십이 년보단 조금 양호해. 그 얘기 뭐죠? 하락을 하기는 똑같이 했지만 여기서 반등이 더 가볍게 세게 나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도대체 이천이십이 년도에 무슨 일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얘기를 하는지 조금 땡겨보도록 하죠. 자, 지금 보시는 이 자리가 말이죠. 표시를 조금 해볼까요? 이 자리가 이천이십이 년도입니다. 무슨 생각이 드십니까? 여기서부터 급격한 폭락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 이러한 엄청난 폭락으로 인해서 다들 거의 멘붕이 올 수밖에 없었다. 왜냐하면 그 당시에 엄청난 이벤트가 발생이 되면서 고점 기준 저점까지 자그마치 마이너스 칠십육 퍼센트라는 말도 안 되는 이게 청산이 나타났고요. 이 당시에 이 마이너스 칠십육 퍼센트는 냉정하게 얘기해서 지금 이 급락 몇 퍼센트 나왔나요? 죄송한 얘기지만 고점 기준 이제야 반등한 거 빼더라도 삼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돼요. 이분의 일 가격도 아닙니다. 물론 고통스럽지 않다는 게 아닙니다. 이때는 말이죠. 바로 에프티엑스 청산 사태라는 정말 엄청난 이벤트가 일어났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사람들은 얘기합니다. 지금의 이 급락이 거의 말이죠. 에프티엑스 사태와 뭐 거의 비슷하다라고 엄살을 떨고 있는데 이거는 진짜 말 그대로 엄살인 거죠. 이게 바로 진정한 약세입니다. 왜? 일 년 내내 급락이 나왔거든요. 자, 여기 지금 그은 이 자리가 말이죠. 이 자리가 이천이십삼 년도입니다. 여기가 이천이십이 년도예요. 잘 보세요. 일 년 내내 급락했습니다. 단 한 번도, 단 한 차례도 고점을 넘긴 적이 없어요. 무슨 얘기냐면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코인판에 들어오셔서 매매하셨던 분들이라면 다 쪽박 찬 겁니다. 특히 현물 매매, 상승에만 베팅하는 매매하신 분들은 다 쪽박 찼어요. 물론 이 기간에서 돈 많이 버신 분들 있죠. 어떤 분들입니까? 하락에 베팅하시는 분들. 자, 여기 봅시다.
여기서 잡아서 여기까지 하락에 베팅하신 분들이라면 여기에서 이십사 퍼센트가 수익입니다. 자, 숏 포지션으로 보면 정확하게 알겠네요. 자, 여기서 숏 포지션 잡았죠? 그 다음 여기까지 가져간 거죠. 이십칠 퍼센트 수익입니다. 무슨 얘기냐? 양방향 매매로 실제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렇게 급격한 하락 추세가 만들어진 것도 불구하고 수익은 충분히 낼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 얘기는 지금하고 뭐가 다릅니까? 지금 이 급락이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여기서 수익 못 내는 사람들은 똑같이 한쪽 방향만 잡은 거예요. 상승에만. 그런데 여기 봐보세요. 하락이네요. 하락에 베팅하면 되는 거잖아요. 뻔히 누가 봐도 하락인 것 같으면 하락에 베팅하시면 여기까지 일 차적으로 얼마나 지금 수익이 난 겁니까? 자그만치 십육 퍼센트의 수익이 난 거죠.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습니까? 시장은 트레이딩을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시장은 멍 때리고 보시다 보면은요, 일 년 내내 손실 봅니다. 누가 그러더라고요. 저녁에 마-, 먹는데, 아니 어차피 비트코인은 올라갈 거잖아요. 나중에 언제? 언제 올라갑니까? 올라가더라도 이 난리를 쳐서 올라갔습니다. 이게, 이게 요만큼이 한 해예요. 일 년 내내 하락한 걸 보여. 근데 심지어 가격까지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야. 이거 어떻게 견디실 거예요? 이거 못 견딥니다. 아무도. 그래서 매매가 필요하다는 거고, 사실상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에프티엑스 사태로 인해서 엄청난 급락이 나오고 난 뒤에 모습을 보셔야 돼. 모습 어떻게 됐습니까? 이때부터 일명 계급등이 시작되는데 올라가 봅시다. 올라가 봅시다. 올라가 봅시다. 올라가 봅시다. 여기까지입니다. 몇 퍼센트 올라와 있습니까? 자그마치 육백오십 퍼센트가 수익이 나 있는 거고요. 여기서 중요한 게 뭡니까? 천일 동안, 그 천일 동안에 한 차례도 저점을 깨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이럴 때가 바로 뭐하냐? 아유, 그냥 갖고 있으면 올라갈 거지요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지금은 죄송한 얘기지만 제가 그분을 시월 정도에 만났는데요. 죄송한 얘기지만 아직 하락 안 끝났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십이월 달까지 하락 이어진다고 봐요. 어디까지? 여기까지. 이 구간까지. 이것도 이제 제가 나중에 말씀드릴 거고, 사실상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어디가 바닥이고 어디가 고점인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요. 실제 트레이딩을 하시는 입장에서는 저점 잡고 고점 잡고 저점 잡고 고점 잡고 내려갈 때마다 숏 포지션, 올라갈 때마다 롱 포지션 잡아서 하시면 된다니까요. 왜? 이거 있잖아. 제가 지금 보여드리잖아요. 이 신호를 통해서 셀과 buy 버튼이 정확하게 나오는 타이밍 보고, 심지어 어제 같은 경우에는 폭락을 통해서 엄청난 손실이 한 번에 나왔죠. 여기서 다 청산당했어요. 다 멘붕 왔습니다. 근데 제가 앞서 얘기 드렸죠. 팩트 체크. 저는 여기서 진짜 어떻게 했는데요? 진짜 셀 버튼이 나와가지고 여기서 진짜 숏 버튼 잡았습니까? 라고 의문을 보시는 분이 계시는데, 그거 의문 제가 확실하게 청산해드리죠. 팩트 체크 지금 살짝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팩트 체크 한번 보겠습니다. 요렇게 음, 지금 현재 시간 십오 시 십칠 분 사십사 초에 이제 롱 포지션 잡았죠? 팔육일일일에 들어갔고요. 요거는 이제 수수료까지 포함한 가격인 것 같고요. 일사팔육삼 이렇게 많이 들어가진 않았습니다. 비중을 조금 줄여 들어갔고, 현재 포지션 기준 이 점 사구 퍼센트, 택시비 요거 한 삼만 원인가요? 예, 아무튼 요 정도 수익이 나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렇게 진입한 가장 큰 이유는 바로 buy and sell 전략 있죠? 리플가의 buy and sell 전략 기준, 요거 이제 없어 보이시죠? 예, 요거 기준으로 했을 때 여기 buy 버튼이 등장을 해서 이 자리에서 바로 buy 했고요. 약간의 수익이 지금 나 있는 상황입니다. 파인 에디터를 통해서 제가 그대로 소스 함부에 적용을 해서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이 buy and sell. 그래서 그대로 하고 있고요. 기존의 ordinary 어 요거 보이시면 예, 십이월 일일자죠. 공구 시 오 분, 예, 오 분에 팔만 구천 불 정도, 아니 팔십구 케이 정도에 들어간 거고요. 이때 당시에 오만 팔천 불 좀 세게 들어갔어요. 왜냐하면 강하게 신호가 떴거든요. 그래서 P는 십일 점 칠 달러 정도 P를 냈고요. 이십칠 점 팔이 퍼센트, 팔십이 점 육팔 유에스디티. 하나로 따지면 이게 한 백이십, 백삼십 정도 되나요? 아무튼 감이 없네. 이렇게 해서 수익 난 걸 좀 팩트 체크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뭐냐? 여기 신호가 떴기 때문에 그냥 제가 바로 숏, 에, sell, sell 버튼 떴기 때문에 바로 숏 진입했고요. 여기서 팔았어요, 사실. 이후에 조금 더 충분히 더 내려갈 수 있었는데 아시다시피 이때 시간 자체가 공구시입니다. 공구시. 공구시에는 이제 back to the work, 일하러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빠르게 정리를 close short 했고요. 요걸로 이제 소고기 사 먹을 것 같네요, 오늘. 아무튼 소고기도 사 먹고 지금 현재 분위기로라면 택시비도 나왔어요, 지금. 어, 멀리 가도 되겠네요. 지금 슬슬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무튼 수익들 다들 축하드리겠고요. 어, 요 영상은 제가 조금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께 바로 내일 팩트체크 영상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죠. 어, 지금 보시다시피 일단은 구 점 삼육, 칠십 유에스디티 정도 가까이 수익이 지금 나 있는 상황이고요. 자, 요 매매는 이제 롱 포지션 제가 이제 들어간 걸 보여드리고 있고, 어, 오더 히스토리를 보면은 예, 십이월 일일 십오 시 십칠 분 사십사 초에 들어갔고, 제가 영상을 찍으면서 갑자기 영상 찍고 있는데 오 분봉 기준 buy 버튼이 이렇게 등장을 했어요. 그래서 buy 버튼, 어, 잠깐만요 하고 제가 영상을 일정도 멈추고 제가 이제 매매를 바로 했거든요. 그래서 매매한 지 지금 뭐 지금 현재 기준으로 한 1시간이 조금 안 됐거든요. 근데 보시다시피 바로 이제 수익이 발생이 좀 되면서 현재 이렇게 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어, 택시비는 충분히 좀 나온 것 같고요. 자, 이렇게 짧게 짧게 가져가시면서 매매하시면은 이 신호가 뭐 거의 절대적으로 아마 나중에 가면은 이 신호 아니면 <laughs> 아마 못 하실 거예요. 그래서 파인 에디터에다 그대로 리플가의 buy and sell 전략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오늘 팩트 체크는 여기까지 좀 해보고, 저는 개인적으로 음 일단은 숏 버튼이 아직 안 나왔어요. 그쵸? 셀 버튼이 안 나왔기 때문에 보유를 할 거고, 이 팔십칠 정도 가격대까지 일단 한번 열어놓고 볼 생각입니다. 여기 이제 진입한 거 보여드리고 있고요. 일단 여기까지 팩트체크 마무리하겠습니다. 어때요? 농담하는 거 아니죠? 어제 촬영한 겁니다. 제가 매매하면서 진지하게. 매매할 때는 또 시끄럽게 할 수는 없으니까 조용조용 다 이야기했는데 결, 결론은 어떻겠습니까? 보여보셨죠? 있는 그대로 따라한 겁니다. 셀 버튼이 나왔으니까 여기서 숏 포지션을 잡아놨는데 갑자기 급락이 한번 둥, 둥. 네, 그러면 여기서 왜 못 팔았냐? 아, 여기서 왜 바로 팔았냐? 보여드리려고, 진짜 농담하는 게 보여드리려고. 그리고 여기서 여기까지 올라가는 것도 매매를 했어요. 롱 포지션 매매. 농담이라고요? 아니, 너무들 안 믿으시니까 여기 보이시죠? 십이월 일일 오후 올라갔었잖아요. 이때는 반등 나왔잖아요. 롱이잖아요. Open long. Open long. Long으로 열었잖아요. 보이십니까? 그리고 나서 올라가 봅시다. Long, closing long. 이때 문 닫았죠? 오후 네 시 사십사 분에 다섯 시 사십사 분에 문 닫았어요. 이때 반등 약간 나온 거잖아요. 급락 나오다. 얼마? 수익 났죠. 됐습니까? 농담하는 거 아니죠? 지금도 빠르게 표시가 나와서 숏 포지션 진입한 거 보이시죠? 이거 빨간색 숏이라고 했잖아요. 수익 나고 있습니다. 그쵸? 됐습니까? 다 오픈해버렸네 이거. 여러분들하고 매매 얘기하다 보면 이게 지금 반등이 나와. 이만큼 내려가가지고 숏으로 수익 내고 있는데 꼭 얘기하다 보면 이렇게 올라가 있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익 나 있죠. 왜? 꼭 여기 위에서 잡았으니까. 왜냐면 여기 위에서 롱 버튼, 아니 숏 버튼이 나왔으니까 여기서 잡는 겁니다, 여러분들. 아, 그러니까 제가 잘났다는 게 아니라 그냥 기계적으로 여기서 주는 신호를 따라해서 하시면요, 어려움이 없다라는 겁니다. 어려움이 없어. 내 매매 스타일에 맞게끔 변화하면서 매매하시면 돼요. 되셨죠? 그래서 제가 이 매매를 편하게 하시기 위해서 이 리플가의 이 매매법, 예, 요거 파인 에디터에 돼 있는 거 공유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왜 힘드니까. 더 이상 물어보지 마세요. 그리고 이거 갖다 붙여가지고 매매하십시오. 하다가 안 되면 저한테 댓글 남겨주시거나 안 되면 저한테 이야기하십시오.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 아셨겠죠? 제가 어, 이거 공유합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팝업창 제 거 영상 고정 댓글 보이시죠? 클릭하세요. 파란색 주소창. 홍길동 이름 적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의 이름, 연락처 정확하게 주세요. 꼭 이상하게 적어놓고 왜 연락 안 오냐고 하는데 연락처 틀렸잖아요. Buy and sell 매매 전략 돼 있죠? 스벅 거의 마무리 될 것 같습니다. 이제는 조금 준비해놨어요. 마지막으로 어떤 플랫폼 유튜브 보고 하셨습니까? 인스타 보고 하셨습니까? 클릭해 주시면 되겠고요. 개인정보 동의 네, 제출 버튼 끝. 제 영상은 단순히 유의를 위한 영상이 아니라고 그랬어요. 지금처럼 이 셀 버튼을 통해서 수익 내는 것도 중요하고요. 또 하나, 이 폭락을 내가 피했다라는 거, 이거가 중요한 겁니다. 수익을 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손실을 막는 게 더 중요하죠. 여러분들의 매매를 수익 매매로 바꿔줄 수 있는 리플가 영상 마치죠.